다음 날 농가로 도착한 택배 한 상자. 최근 닭을 키우는 사람들 사이에서 인기몰이를 하고 있다는 산란통. 플라스틱 판을 세워 각을 맞추고 볼트를 끼워준 후 천을 달아주면 산란통이 완성됩니다. 완성된 산란통을 닭이 좋아하는 자리에 설치해보는데요. 관찰 카메라를 설치해 지켜보던 그때였습니다. 닭 한 마리가 산란통으로 들어가더니 곧이어 달걀이 나옵니다. 정말 효과가 있는데요. 놀랍게도 그 뒤로 닭들이 줄을 지어 산란통으로 들어가기 시작합니다. 신통방통한 산란통 덕분에 어느새 달걀이 수북하게 쌓였는데요. 동규 씨, 기분 좋으시겠어요?
옛날에는 전부 다 내가 다니면서 주로 다니면서 해야 되는데 요새는 편리해요.
농가의 일손을 덜어준 똑똑한 산란통. 제작 과정을 살펴보기로 했습니다. 농가에 큰 도움을 준 산란통을 개발한 변봉수 씨. 개발하게 된 계기가 있다고 하는데요. 안전한 산란통 제조를 위해 원료도 꼼꼼하게 따져가며 선택했다고 합니다.
주방용품 제조하는 원료인데요. 환경적으로나 위생적으로 좀 좋지 않겠나 하는 그런 생각에서 이 제품을 선택을 했습니다.
소규모, 대규모 농가 모두 사용할 수 있도록 산란통 크기도 다양하게 제작했다고 하는데요.
연결할 수 있도록 설계가 되어 있기 때문에 백 개, 이백 개 계속 조립을 할 수 있습니다.
봉수 씨가 가장 신경 써서 제작한 부분이 있다고 하는데요.
여기서 분비물이 많이 흘러내려오게 되어 있습니다. 분비물이 계란에 닿지 않게끔 골을 높여놨습니다.
산란통을 처음 본 닭도 쉽게 찾아올 수 있는 이유가 있습니다.
닭이 착시 현상을 느끼게끔 하기 위해서 닭 그림을 넣고 알을 그리고 저기가 내가 알을 놓을 수 있는 장소구나 하는 것을 느끼게끔 만들어 놨습니다. 안쪽 커튼은 알이 보이게 되면은 쪼아서 깨먹는 닭이 생기기 있기 때문에 알을 깨먹는 것도 방지하고 품는 닭도 품지 않게끔 하기 위해서 이 커튼을 설치를 한 것입니다.
하자 없는 산란통을 배송하기 위해 매의 눈으로 꼼꼼하게 확인한 후 포장한다는 봉수 씨. 정성스러운 마음을 아는지 판매량도 크게 증가했다고 합니다.
국내에는 계속 유통이 되고 있고요. 수출 지역은 미국을 비롯한 저 유럽 쪽으로 많이 수출할 예정으로 목표를 잡고 생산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.